아마 사업주 분들께서도 2025년에만 당장 받을 수 있는 자금을 최소 두세 개는 놓치셨을 겁니다. 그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라져가는 정책자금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2025년 2월 10일에 진행한 혁신성장촉진자금 신청 실패하셨나요? 혹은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르셨다고요? 작년 초만 해도 일주일은 열려 있었던 신청 접수 기간이 작년 말에는 하루, 그 다음에는 4시간, 오늘은 단 3분 만에 마감이 됐습니다. 예산은 그대로인데 왜 점점 빨라질까요? 경기가 어려워지면 신청하는 사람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중소기업 벤처기업부의 통계에 따르면 2024년 혁신성장촉진자금의 신청 건수는 전년 대비 30%나 증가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혁신성장촉진자금 경쟁률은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3대1 수준이었던 경쟁률이 2024년에는 5대1, 2025년에 7대1까지 올라갔습니다. 결국에는 신청과 동시에 마감되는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이죠. 혁신성장촉진자금뿐만 아니라 1월에 있었던 신용취약소상공인자금, 그리고 각종 시자금, 도자금 또한 선착순 접수를 받고 있으며 대부분의 자금들이 빠른 속도로 마감되고 있습니다. 아마 사업주 분들께서도 2025년에만 당장 받을 수 있는 자금을 최소 두세 개는 놓치셨을 겁니다. 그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라져가는 정책자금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 정보력이 핵심입니다. 지금 신청 일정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관련 기관의 웹사이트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작업들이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해당 기관의 SNS 계정을 팔로우하거나 뉴스레터를 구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관련 신청 자금 일정뿐만 아니라 신청 요건의 변경 사항 등 중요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3분 안에 마감되는 상황에서는 단 1초도 낭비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신청 상황에 필요한 모든 서류들을 미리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 재무제표, 사업계획서 등 기본적인 서류부터 시작해서 각종 인증서나 특허 관련 서류까지 모두 스캔해서 디지털 파일로 준비해 주세요. 셋째, 기술적인 준비도 중요합니다. 신청 당일에는 인터넷 연결 상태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가능하다면 유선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여러 개의 디바이스, 예를 들어 컴퓨터, 태블릿, 스마트폰 이런 것들을 동시에 준비해 두시면 만약의 상황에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넷째, 신청 요건을 철저히 확인하세요. 혁신성장촉진자금은 단순히 빨리 신청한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자금이 아닙니다. 기업의 혁신성과 성장 가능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따라서 자사의 기술력과 시장성, 재무 상태 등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설득력 있는 사업 계획서를 작성해야 하는 것이죠. 다섯째, 지속적인 관심과 사후 관리가 필요합니다. 신청 후에도 심사 과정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때로는 추가 서류 제출이나 보완 요청이 있을 수 있으니 관련 기관의 연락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정책자금 신청은 복잡하고 전문적인 영역입니다. 따라서 경험 많은 컨설턴트와 회계사의 조언을 받으면 더 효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비용이 들겠지만 수억 원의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라는 점을 충분히 고려하면 가치 있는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혁신성장촉진자금뿐만 아니라 다른 정책자금도 효과적으로 신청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의 본질적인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책자금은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일 뿐 기업의 성장과 발전은 결국 대표님들의 노력과 혁신에서 비롯됩니다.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좌절하지 마세요. 오히려 이를 기회로 삼아 기업의 체질을 개선하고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계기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혁신성장촉진자금이 3분 만에 마감된 이유와 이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경제 상황이 어렵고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지만 철저한 준비와 전략적인 접근으로 충분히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정책자금 신청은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자금 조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앞으로도 중소기업이나 대표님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